노랗게 물든 숲속에 두 갈래의 길이 있었습니다. 몸이 하나여서 두 길을 모두 가지 못한 것이 안타까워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덤불 사이로 굽어지는 곳까지 멀리, 저 멀리까지 내다보았습니다. 미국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명시 가지 않은 길은 이렇게 시작이 되죠. 지난해 환갑이 지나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보다 살아온 날들의 수가 더 많아지면서 문득 문득 걸어온 인생의 뒤안길을 되돌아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때마다 젊은 시절에 즐겨 읽던 이 시가 머릿속에 떠오르곤 하는데 두 갈래, 세 갈래의 길이 있을 때마다 나와 늘 동행하시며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와 섭리에 감사하고 또 감격하곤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 못한 또 다른 길을 되돌아보며 미련과 후회로 가슴치고 있는 인생의 황혼기에 사망의 길이 아닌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요. 나는 한숨을 쉬며 말하겠죠. 까마득한 예전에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사람들이 적게 간 길로 걸어갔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한숨 쉬며 후회하는 그 순간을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과 기쁨의 노래로 바꿔주신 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보이는 라디오 MC 조근혜 집사입니다. 오늘은 박무형 권사님의 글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인생의 어떤 길에 서 계신가요? 서광교회에서 바르고 착실하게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에 서 계신 것을 확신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서광교회 다문화 가족센터에서 지난 4월 14일에 있었던 다문화 가족을 위한 무료 의료 봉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게스트는요, 서광교회 교인이시면서 또 실제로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계신 중국 하얼빈에서 오신 김염 권찰님을 모시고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권찰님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잠깐 얘기했었는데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자, 그러면 먼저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의료봉사가 어떻게 진행이 됐었는지 저희가 짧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먼저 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광교회 주최 다문화 가족을 위한 의료봉사는 올해가 세 번째였고요. 안과, 치과, 가정의학과, 피부과, 한방 이렇게 총 5개 진료 과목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오신 분들은 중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었고요. 우즈베키스탄이나 키르기스스탄 같은 중앙아시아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베트남 같은 동남아시아 분들, 그리고 아프리카 가나 가봉에서 오신 유학생들도 오셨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의료 서비스 혜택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참여해 주신 우리 의사 선생님 그리고 간호사님들 너무 감사한데요.
이분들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에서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무료 의료 봉사에서 평범한 교인들, 우리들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봉사자로서 참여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김영 권찰님은 이번 행사에서 어떻게 참여하게 됐고 또 어떤 봉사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예. 저는 이번에서 중국 손님 대해서 통역해준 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통역. 네. 네, 네.
그리고 사실은 한국 있는 중국 사람들 거기 언어 소통 대해서 좀 어려운 부분 많았습니다.
네. 아, 언어 소통. 네.
그래서 병원 가서도 이게 의사소통 때문에 조금 힘드는 부분이 엄청 많아요.
아, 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사실은 외국 신부니까 여기에서 혜택도 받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예.
네.
특히 진료비도 엄청 비싸요.
<laughs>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번은 계획 통해서 이런 어려운 사람 대해서 좀 이게 지원할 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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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예.
그래서 네. 병원에 가고 싶어도 일단은 내가 어디가 아픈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한국 그 의료진들한테 충분하게 그 설명하는 게 어렵고 사실은 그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신데 그 의료보험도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그렇게 쉽게 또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오셔서 통역도 해주시고 또 중국 친구분들 많이 소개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저희 주변 친구들도 제가 일로 오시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네. 네. 네.
예, 이번 기회 통해서 예, 여러 체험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 이게 질병 대해서도 알아보시고 친구분들도 너무 좋았어요.
<laughs> 좋아하던가요? 네. 네.
예.
좋아하셨어요. 네. 근데 그 친구분들한테 아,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의료봉사 하고 있는데 한번 와봐. 이제 좋을 거야. 무료로 또 하고 있어. 라고 했을 때 나 교회 안 다니는데 나도 가도 돼? 이렇게 또 그 교회 자체를 중국 분들 중에 기독교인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약간 낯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없으셨나요?
네. 그런 점도 있었어요.
네.
예. 그런 점도 있었는데 제가 또 좀 얘기 좀 하셔서고 저희 교회는 되게 가족처럼 분위기 예, 그리고 어 또 이게 친절하고 예, 여러 면 대해서도 너무 잘 해주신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가족적인 분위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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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희 서강교회가 좀 따뜻한 걸로 또 유명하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번 행사에서 김밥 마는 거 뭐 이런 것도 하고 또 여러 음식도 준비해 두어서 그날 예배 볼 때 보니까 막 들어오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런 것들은 친구분들 다 좋아하시던가요?
너무 좋아해요.
네. <laughs> 아, 네.
예. 특히 이번 기회에서 또 한국 이게 음식 체험도 한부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음식 체험. 네. 네. 아, 또 뭐 혹시 김밥 마는 거 빼고 한국 음식 어떤 거 체험해 보고 싶어 하는 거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어, 제일 좋아하는 것도 한복 체험 엄청 좋아해요.
네. 한복. 아, 예쁘니까.
예. 네.
네.
또, 어, 외국분들은 드라마 통해서 한국 이게 드라마 속에도 한복 입는 모습도 엄청 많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사극 이런 거 보니까.
네.
네.
그리고 한국의 대표 음식 김치.
김치.
예.
아, 네.
지금은 세계 문화 저게 예, 되게 유명해요.
김치.
예.
아, 그런 게 있네요.
어떻게 만드는 부분도 궁금하고 함께 이렇게 만들고 맛보서도 너무 좋아해요.
네. 아. 아, 그럼 가을 정도에 김장할 때 다 한번 모시고 김장하고 본인이 만든 거 가져가는 그런 시간 마련해 보는 것도 좋겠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계획 중에 하나로 세워보겠습니다. 자, 의료봉사 현장의 분위기도 사실 궁금해요. 저희가 사진으로만 이제 몇 컷을 봤는데 또 의료 서비스 받은 그 친구들은 소감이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현장 분위기가 엄청 좋았어요. 예.
네.
처음에는 솔직히, 교회 와서 의료 서비스 받잖아요.
네. 네네.
자기 병 고치러 와잖아요.
맞아요.
처음에, 아야, 제가 병 대해서 조금 걱정이 많았어요. 예.
어, 네.
그런데, 의료진들 친절하게 이렇게 진료해주고, 말씀해주고, 그래서 긴장감이 많이 풀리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정확히 자기 질병 대해서 진료진들 이렇게 이야기 나눠주고 얘기해주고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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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아, 이제 궁금한 게 아픈 부분이 있어도 정확하게 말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오시면 뭐 안과만 받는 게 아니라 방방마다 코너가 다 여러 코너가 있으니까 한꺼번에 쭉 돌면서 자기가 아픈 부분, 작은 부분도 다 이야기하고 어쩌면 병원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 들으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예, 이번에 사실 환자 중에 한 명 중국분 눈 쪽에 질병이 좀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그거 대해서 자기 앞으로 어떻게 고치는 거, 어떻게 진료하는 거, 되게 상세하게 물어봤어요.
아, 네. 네. 어, 네.
의료진한테요.
네.
예. 우리 의료진 중에 박사님 한 분 계세요.
네. 네, 안과, 네, 선생님.
그분, 예, 그분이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치료 대해서도 병원까지 어떻게 진료받는 거 순서까지 다 알려줬어요.
네. 음, 오, 너무 좋으셨겠다.
예. 그래서 그분이 또 너무 감사하는 말씀이 또 했어요. 예.
아, 네. 아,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부분을 잘 저희가 터치해주는 부분도 많이 있긴 했는데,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도 하다 보면, <laughs> 네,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공간도 제한적이고 저희가 계속하는 게 아니라 일회성으로 한 번 하고 1년에 한 번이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것들이 조금 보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나요?
사실은 이번에는 다문화 가정 상대로 이렇게 애려 봉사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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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다문화니까 여러 나라 사람이 왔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 언어 통역 쪽이에요.
네. 아, 통역.
예.
네,
아직은 중국뿐만 아니라 여러 쪽에 국가 사람 오니까 그중에도 몽골어가 좀, 예, 대해서, 예, 통해주는 분이 조금 부족해서 그 부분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지원 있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몽골. 네. 아, 몽골어 어려운데. <laughs> 네, 네, 네. 아, 아. 네. 혹시 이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주변에 몽골어 하시는 분 계시면 한번 서광교회에서 우리 이런 의료 서비스 하는데 잠깐 오셔서 좀 봉사를 해주시면 어떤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몽골은 또 생각을 못했던 부분인데 요새 몽골과 한국의 교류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또 많이 오시고 또 사실 몽골 분들이 한국 분들이랑 외모가 제일 똑같아요. 그래서 몽골 분 보면 한국말 그냥 나오거든요.
예.
한국 사람인 줄 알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아무튼 이 몽골어의 통역도 좀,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둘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직접 치료받으신 분들 어떠셨는지 영상으로 저희가 소감을 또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어요. 저기 처음으로 여기 소개 이리나 씨한테 소개해줘서 여기 왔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식당 일도 해보고 모텔 청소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어요. 아, 오늘 저기 안과 저기 서비스 받았는데 원장님이 너무 좋은 분이시에요. 네, 너무 좋습니다. 약도 받아가지고 지금 서비스도 음식도 맛있는 거 먹고 뭐 다른 데도 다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다 해주니까 기분이 좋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너무 재밌어요.
한국이에요. 한국. 아, 지금 현재 전에는 식당 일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요즘은 조금 무슨 간병 같은 거 조금 하고 그러고 있어요. 아, 친구 소개를 해가지고 왔어요. 안과도 보고, 저 뭐야, 그러니까 그 어깨, 그 뭐라지, 그 뭐고, 한방도 보고, 예, 피부과도 보고, 생각보다는 많이 좋았어요. 아주 기뻐요. 아, 병원에서 보는 것보다 더 세밀하게 더 잘 봤어요.
자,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네. С какой страны вы приехали?
Из Кыргызстана.
네, 키르기스탄에서 오셨습니다. Сегодня, Карин, что делаете?
Я помогаю дочери парень с детьми. Дочь предложила, я согласилась.
우리 딸내미가 알려주셨다고 그래서 오셨대요. <laughs> 자, какую эту получили медицинскую помощь?
А медицинскую помощь, конечно, огромную, очень хорошо.
큰 도움이 되셨대요. 네.
Да.
그 치과 선생님, 안과 선생님, 네.
Очень хорошо организовали, спасибо организаторам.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감사하시대요. 이런 좋은 행사를 만드셔서. отзыв.
Да. Мне понравилось то, что независимо от нации, эта церковь объединяет всех, поэтому огромное спасибо всем.
여러 나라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여주고 또 이렇게 무료로 이런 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이렇게 의료봉사를 할 때 의료진과 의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서비스를 잘 받으실 수 있게 윤활유처럼 행사의 이모저모를 또 다 채워가시는 역할을 하는 분이 바로 봉사자인데요. 직접 의료봉사 현장에서 또 봉사자로서 참여하는 그 감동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이번 행사 통해서 진짜 많은 분들 이렇게 무료 서비스 받을 수 있었고 또 그분들의 너무 기쁨이 저도 너무 같은 감정이 좀 느껴요.
네, 네, 네.
예.
현장에서 같이 계시다 보니까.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이런 기회가 있어서 저희도 다른 사람 도와줄 수 있는 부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네. 네. 아, 그게 가장 클 것 같아요. 네. 내가 의사나 간호사는 아니지만 또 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저희가 이제 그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언어로 또 아니면 그런 감정 터치로 이렇게 해주실 텐데, 아, 참 저희도 더 많은 봉사자들이 점점 더 많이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여러분도 오늘 어떠세요? 우리 김영 권찰님 한국어도 굉장히 잘하시고 그리고 또 보이는 라디오에는 첫 출연이시지만 3월에 다문화 가족센터에서 주관하는 특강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특강을 주관하시는 강사로 나오셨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때 말씀도 재미있게 잘하셔서 인기가 아주 많고 반응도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다문화 사회를 위한 꿈과 비전이 주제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날은 어떤 이야기들이 또 오고 갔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네.
어, 세 가지 나눴어요.
네.
처음에는 저희 대해서 어떻게 오시는 거 소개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전에 했던 일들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는 다문화 가정.
네. 아, 네. 아, 네. 네.
저도 다문화 가정거든요.
네네, 맞아요.
남편은 한국 분구, 제가 중국 분구.
네.
그래서 또 의사소통 대해서 다투 대해서 <laughs> 여러 면 대해서도 좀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네. 네. 아, 다들 재밌어 하시죠?
예.
그런 이야기, <laughs> 개인적인 이야기.
예. <laughs> 네.
가족들이 우리 교회에 다 같이 출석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분은 한국분이시고 또 우리 김영 권찰님은 이제 중국에서 오셨는데 아이가 2명?
네, 맞습니다. 예. 애들 두 명이에요.
네, 2명인데 예쁘게 신앙생활 하고 계신다고 저도 전해 들었는데요. 또 그런 얘기 들으면 궁금한 게, 아, 이 나라가 다르고 사는 곳이 다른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을까?
예.
<laughs> 네.
어, 저는 처음은 가이드 일 했어요.
네. 여행 가이드.
예, 여행 가이드 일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때는 저희 남편은 대학교 2학년 때 스키장에서 알바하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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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스키 강사로.
스키 강사.
예.
아, 네,
그래서 저는 외국 손님이 모시고 거기 스키장 가서 체험하는 거예요.
네. 아, 체험하는 거, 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예, 대만 온 손님들인데 대만 쪽에는 눈이 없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관광,
싱가폴 뭐 이런 데서 많이 오시더라고요. 눈 보려고.
네, 예.
아, 그때 가셨구나. 네.
그래서 관광객으로 이리로 왔어요.
네. 아, 네.
스키도 타고, 예, 우연히 남편 만났어요.
우연히 만났는데 연애는 또 얼마나 하셨어요?
예.
결혼하기 전에?
7년 동안 했어요.
7년이요?
예, 저 오래 했어요.
<laughs> 아, 오래 하셨네요.
예.
아, 그러셨구나.
고민 많았어요. 결혼할까 말까. <laughs> 솔직히 왜냐면 문화 배경도 다르고, 예, 서로도 나중에 잘 되나 또 걱정이 더 걱정 많아요.
네. 다르니까. 네. 잘 될까 걱정이 많으시죠. 네, 맞아요.
예. <laughs>
걱정, 결혼은 정말 큰일이죠. <laughs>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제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지금은 이제 잘 살고 계시는데 너무 예쁜 가정 이루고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예.
또 이렇게 문화가 다른 가정을 이룰 두 사람이 만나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면서 신앙생활을 또 하시다 보니까 이 신앙생활이 그 가정을 지켜나가고 예쁘게 꾸며나갈 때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저희는 사실 지금 일 대해서 생활 대해서도 사실은 어려운 점도 많아요.
네. 네.
예, 근데 항상 기도하면서 하면 마음도 편해지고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힘이 많이 줘요.
네. 네.
예.
네.
모든 고난 속에 또 다 잘 이렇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네.
예.
네.
제가 진짜 많이 느끼고 있어요. 예.
아, 맞아요. 저희도 그런 게 많죠. 누구한테 다 쉽사리 얘기할 수 없는 개인적인 부분, 뭐 가정의 일이라든지 뭐 재정적인 부분 같은 거, 아니면은 가족 간의 갈등도 있잖아요.
네.
남편하고 막 싸우는 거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없으니까 다 못하니까.
맞습니다.
근데 저희 하나님한테 그 얘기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
예.
그러면서 힘을 많이 더 얻으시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 이제 재미있게 다문화 가족 센터에서 하는 의료봉사에 또 우리 봉사자로 참여해주신 김영건 찰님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몸의 치유는 곧 마음의 치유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또 참여하신 모든 분께 하나님께서 마음까지 만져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이 작은 의료봉사, 일회성의 이 의료봉사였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열매는 어디서 어떻게 열릴지 저희가 이제 아무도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기독교의 황금률이라고 하는데요. 마가복음 7장 12절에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이웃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좋은 대접을 받고 싶으면 먼저 이웃을 귀한 마음으로 대접을 하라라는 말인데요. 지금 대한민국은 작년 2023년부터 다민족 국가가 명실상부 전 인구의 5% 이상이 이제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로 구성이 된 다민족 국가가 되었는데요.
한국인이 다수잖아요. 저희가 먼저 손 내밀어서 돕는 것이 정말 귀한 일이고 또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저희 서광교회에서는 의료봉사 또 한글 교육을 하고 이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다문화 가족 식구들이 한국에서 잘 정착할 수 있게 우리 서광교회가 큰 일을 또 실생활에 필요한 일들을 할 수 있게 교인분들이 항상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주신 김영 권찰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나뵙게 돼서 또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주에도 보이는 라디오는 즐거운 이야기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한 주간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11시에 만나요.